제가 요즘 계속 라오스에 개별적으로 오시는 여행자님들, 또 여행사를 통해서 오시지 않는 분들에 대해서 영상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엄마네 마트 갔다 오다 보니까 라오스 여성 가이드가 남자 손님 칠십 대 손님 세 분을 모시고 물건을 사러 오셨어요. 뭐 김치도 사고 라면도 사고 하는 거 보니까 호텔 숙박을 잡으신 것 같진 않아요. 어디 뭐 변두리에 그 풀빌라라고 이야기하는 그 마당에 이렇게 풀장 만들어 놓고 일반 전원주택을 개조해서 이렇게 딱 문 열고 들어가면 거실 넓은 거 있고 방이 한 네 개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분이 오셔서 네 커플로 지내기 좋은 곳이죠. 취사도 가능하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호텔비보다 더 받습니다. 호텔이 하루에 한 팔십 불 정도 받는다면 그런 곳들은 하루에 거실 통해서 객실 일, 이, 삼, 사 있으면 객실 하나당 백 불 정도씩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세금도 안 내고 허가도 없이 여행사 라이센스 거기에 따르는 뭐 부가세라든지 소득세 안 내고 그냥 알로 먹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 좋습니다. 그것을 라오인이 하던, 라오인은 이제 자기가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러면서 이제 부수적으로 안마장도 하고 한국 관광객들을 접할 수 있는 뭐 음식점을 한다든지, 그곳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한국말 하는 종업원 통해서 다이렉트 예약을 이루어냅니다. 뭐 그것은 뭐 살아가기 위한 라오스 자국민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국인들은 이제 그것을 지은 사람이 라오스 사람이 따로 있고요. 임대를 한번 한 사람이 또 재임대를 놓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 임대 기간도 뭐 이 년, 삼 년 하는 게 아니고 일 년 단위로 하기 때문에 그런 숙소들은 잘 바뀌어요, 주인이. 그리고 개별적으로 여행 오시는 것을 제가 뭐 나름 도와드린다고 하면 한두 가지 챙겨보셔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그 라오스 가이드랑 스타렉스 봉고차를 타고 가더라고요. 스타렉스 봉고차는 여기에 허가난 한국에서 오신 외국인들을, 다른 나라에서 온 외국인 투어를 받을 수 있는 허가를 받은 차량이 아니고 자가용 차량입니다.
자가용 차량을 타고 다니다가 혹시 사고가 나서 다치게 되면 보험 적용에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요. 라오스 당국으로부터 사고 처리 받을 때 불이익이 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인에 대해서는 조그마한 결점이라도 위반사항, 위법사항이 있으면 관용을 베풀지 않습니다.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태국, 라오스, 뭐 미얀마, 베트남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국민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으로 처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출발하실 때 반드시 여행자 보험을 꼼꼼히 챙겨서 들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행사 패키지 업체를 통해서 하면 여행자 보험을 가입을 해주는데 상당히 그냥 상징적인 여행자 보험입니다. 실질적으로 보상은 어렵고요. 여행하다가 사망을 했을 때 일억 정도 나오는 것이니까 해외여행하다가 사망하는 사고가 그렇게 확률이 높지가 않습니다. 다치는 경우가 많이 있을 뿐이지요. 그래서 여행사에서 한국에 계약한 여행사에서 의료보험, 저, 여행자 보험을 넣어주지만 다시 한번 리모델링하는 지혜가 필요하고요. 예를 들어서 항공권을 직접 발권하시고 현지의 여행업자한테 예약을 하셨다든지, 뭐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한테 예약을 하셔서 오신다 하더라도 또 다른 루트나 채널을 통해서 한국 여행사를 거치지 않고 들어가실 때는 반드시 여행자 보험을 꼼꼼히 챙겨서 세부적으로 혜택을 많이 볼 수 있는 것으로. 다만 그렇게 하면 여행자 요금 보험료가 조금은 올라가겠죠. 돈을 더 주고 오시더라도 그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행자 보험 꼭 스스로 들고 오시기 바라고요. 여기에 이제 한국 돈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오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를 지금 한국 돈 십만 원, 오만 원짜리 두 장을 가지고 사설 환전소에 가면 환율기로 찍어보면 백사십구만 깁, 열다섯 장 정도의 십만 깁을 주어야 하는데 여기서 한국 돈이 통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설 환전소에서는 한국 돈을 기피하는 현상이 있고, 정말 내가 아쉬우니까 그래도 바꿔달라 그러면 열다섯 장을 줘야 되는데 열한 장 정도에 바꿔가려면 바꿔가고 말려면 말아라, 이런 식으로 대한답니다. 그래서 한국 돈 가지고 오시면 절대 안 되고요. 달러 환전을 해오시는데 가끔 동네 지역 은행에서는 달러 구권이나 널름널름한 헌돈을 바꿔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동남아시아는 위조 지폐가 많이 돌기 때문에 지폐 식별기가 물론 있다손 하더라도 오래되고 낡은 지폐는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신권으로 가지고 오시고요. 뭐 오십 불, 백 달러, 뭐 십 달러, 이십 달러, 일 달러짜리 팁 줄 거 정도 챙겨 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달러를 환율 좋을 때 미리 바꿔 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 내가 여행을, 여행을 가기 위해서 한 달 보름이 남았는데 어, 지금 달러가 많이 떨어지네? 그럼 그때 바꿔 놓으시면 좋아요. 막상 임박해서 바꾸려고 하면 달러가 갑자기 천사백삼십 원 가고 있던 게 막 천사백팔십 원, 구십 원 가면 정말 속이 상한답니다. 그 달러가 높아지면 여행 수요가 줄어들게 돼 있거든요. 달, 달러가 인상되면 수출이나 수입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국가 경제에 타격이 오는 겁니다. 아, 요즘 트럼프 아저씨가 그냥 뭐 장관 하나 임명하면 달러가 올라가고 말 한마디 하면 달러가 떨어지고 금값이 솟고 주식이 떨어지고 코인 가격이 들쑥날쑥 하는 게, 아, 트럼프가 정말 대단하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왜 트럼프 같은 위인이 되지 못했던가. 앞으로 시간은 트럼프가 살아온 것보다 제가 좀 덜 살았지만 그 트럼프와 제가 차이가 나는 그 몇 년 몇 년 사이에 트럼프를 따라잡는다는 건 어려운 일입니다. 아, 트럼프가 대단하긴 대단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요. 내가 현지에 직접 여행업체 아닌 곳을 택해서 정한 그 숙소가 대부분 여행사들은요, 또 저 같은 여행업자들은 반드시 시내에 있는 호텔을 씁니다. 식사도 잘 나오고 안전이 보장되고 단속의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곳. 일단은 안전제일주의고 비상 상황이 발생되지 않는 게 해외여행 말도 안 통하고 생소한 곳에서 가장 먼저 따져야 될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 구독자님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런데 그런 개별 여행업자가 아닌, 그 여행업자가 아닌 뭐 안마장 주인이 해주고 골프장 캐디가 예약을 받고 라오스 가이드가 직접 컨택해서 하다못해 요즘은 음식점에서도 손님을 받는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 그게 여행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먼저 여행이 나오면 그 차량서부터 합법적인 차량들이 나와야 되거든요. 뭐 한 명, 두 명 같은 경우에는 상관이 없습니다. 한 명, 두 명은 승용차로 하고 그냥 아는 지인이 놀러 왔다 그러면 인원수가 투어객을 구성하는 인원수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놀러 온 것으로 처리가 가능하지만, 인원이 예를 들어서 네 명 이상 되면서 그런 자가용 영업을 하는 차량을 타고 투어를 한다든지, 숙소가 이곳은 관광객이 들어갈 수 있는 숙소로 허가받지 않은 곳에 변두리에 정말 밤에 차가 없으면 나오지도 못하는 곳에 우리 일행 몇 명하고 자기들이 소개한 아가씨들 몇 명하고 밤에 캄캄하면 적막함 속에 놓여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술만 계속 먹는 거죠. 그러다가 만에 하나라도 라오스 경찰에 의해서 단속을 당하게 됐을 때 이 성매매로 단속을 당하게 되는 거거든요. 정말 빠져나갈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약할 당시에 물어보면 뭐 라오스인이 하는 숙소든 뭐 한국인이 하는 곳이든 절대 그럴 위험이 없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예, 그거 걸릴 수 있어요. 좀 불안한 요소는 있습니다 라고 예약을 받는 무허가 여행업자들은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임대한 콘도 같은데 막 한 달 살게 오는 분들 살게 하고 여자들 소개해서 살림 차리게 하고, 이것도 라오스 경찰관들에게는 굉장한 그 창조경제의 원인이 되거든요. 거액이 나오는 단속에 길목에 외국인이 노출돼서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 뉴스 보시면 알지만 베트남, 라오스, 태국으로 도망간 한국인 범죄자들을 잡기 위해서 한국의 국가기관까지 개입해서 지금 정보를 모으고 내사를 하면서 라오스에서도 최근에 삼, 사 개월 사이에 육십 몇 명, 삼십 몇 명, 뭐 열 몇 명 한국인 범죄자들을 다 대한민국으로 송환해 갔습니다. 자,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용하는 숙소들이 호텔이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주로 외곽에 있는 숙소를 이용하는데, 자, 그들을 단속하기 위해서 라오스 경찰의 협조를 받아서요. 왜냐하면 한국 경찰은 여기서 형사 권한도 없고 수사권도 없고 법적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현지 여행, 현지 경찰의 도움을 받아서 단속을 하게 되는데, 그때 괜히 같이 걸리는 염려가 분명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에 서른여섯 명, 뭐 육십 몇 명 송환돼서 갈 때 우범자가 아니고 그냥 한국의 가벼운 경제사범으로 수배가 돼 있었는데, 거기에 골프채, 자기 거 골프채 가질러 클럽, 내일 골프장 가니까 내 골프채 갖고 와야지 해서 갔다가 덩달아 잡혀가지고 지금 라오스 감옥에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뭐 오시는 분들에게 겁을 주고 공포 분위기를 만들어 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교민들 눈에는 그것이 보입니다. 언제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 것이며 위험의 요소가 있습니다. 왜 필리핀 앙헬레스라든지 마닐라에서 있는 한국인 범죄 피해도 다 이런 과정을 거치고 이것이 이제 그냥 묵인화 되면서 뭐 그래도 사건이 나도 그냥 덮어두고 덮어두고 하다 보니까 계속 큰 사건들이 터지게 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라오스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만 돌다리도 두드려 건너라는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괜히 생긴 것이 아니더라는 얘기죠. 우리 선인들, 조상들의 지혜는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라오스에 그래도 합법적인 여행업체들은 그런 법의 테두리 안에서 영업을 하고 자신들을 찾아온 고객을 절대로 위험에 빠뜨리는 행위는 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에 사업자도 없고 세금도 안 내고 그런 일을 진행하는 사람이 라오스에 거주 비자도 없고 일하는 워크퍼밋도 없는 사람들이 관광객이랑 똑같이 한 달에 한 번씩 베트남 국경 나갔다 오고 캄보디아 국경 나갔다 오고 어? 한 달 한 달 체류 연장하는 사람들이 그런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데 그런 곳들을 이용하면서 아, 돈이 좀 적, 적게 드는 것 같아. 아, 편하고 좋네 라고 오시는 분들이 언제든지 대한민국 사람들이고 라오스에서는 취약한 외국인에 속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위험에 처하는 일이 있지 않을까 해서 드린 말씀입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면 한두 분이 또 그래요. 아이고, 지한테 오라고 엄청 겁주고 있네. 이렇게 또 댓글 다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런 분들은 여기를 잘 모르시거나 투어나 비즈니스나 전혀 상관이 없고 그냥 지나가다 보시는 분들이 그렇게 반말로 이야기를 하십니다. 뭐 그러는 심리도 저도 충분히 이해는 합니다만 실제로 오실 분들에게는 한 번쯤은 따져보고 짚어보고 두드리고 가셔야 될 이야기를 제가 드린 것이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참 혹시 비엔티엔에 머무르고 계신데 이번 주나 다음 주에 혹시 한국으로 나가시는 제 구독자님이 계시면 저한테 카톡 좀 주십시오. <laughs> 제가 한국에 뭐 하나 보낼 것이 있는데 지금 나가시는 편이 딱 끊겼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다가 어 히트맨 미스터랑님 내가 그래도 계속 구독하고 있는데 비엔티엔에서 그럼 연락해서 제가 아마존에서 커피 한 잔 쏘겠습니다. 그리고 택배비는 제가 한국 돈으로 드리겠습니다. 혹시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 계시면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 즉각 응답하고 쫓아가겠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이 조금 불편하셨어도 이해해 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응원과 격려와 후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마칩니다.